여러분을 말씀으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로마서 8장에 있는 말씀을 제가 올려드립니다. 로마서 8장 37절로 39절까지의 말씀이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오늘 이 저녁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86세가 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임종을 그렇게 멀리 두고 있는 것 같지 않, 자신의 인생을 돌이켜보면서 그가 짤막하게 글을 남긴 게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어요. 한 번 더 인생을 살 수 있다면 그때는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리라. 긴장을 풀고 더 부드럽게 살리라. 이전보다 훨씬 더 우둔해지리라. 가능하면 매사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며 더욱 많은 기회를 붙잡으리라. 또 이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여행을 더 많이 다니고 석양을 더 자주 구경하리라. 산에도 더욱 자주 가고 강물에서도 풍덩 빠져버리라. 아이스크림은 많이 먹되 콩 요리는 덜 먹으리라. 이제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다면 이보다 더 간편하게 어디나 여행길에 나서리라. 내가 인생을 다시 시작한다면 초봄부터 신발을 내어 던지고 늦은 가을까지 맨발로 다녀보리라. 한 번 더 인생을 살게 된다면 그때는 더 실수를 많이 해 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실수하기를 원치 않잖아요. 실수를 대단히 거북한 거로 여깁니다. 오늘도 우리가 몇 분이 나와서 이렇게 아주 실수하는 모습도 봤거든요.
근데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실수하는 모습이 훨씬 더 매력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훨씬 더 진솔하다는 얘기입니다. 실수하는 나, 어떻게 보면 부족한 나의 모습이 드러나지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가 훨씬 더 나다운 자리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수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고통을 많이 경험하면서 삽니다. 우리 인생의 많은 고통의 내용 가운데 고통을 당할까봐, 미래에 고통스러울까봐 염려가 되고 두렵고 그로 인해서 받는 고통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일관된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피어나는 모습. 하나님의 형상된 그 모습이 성경 중심을 꿰뚫고 흘러가는 모습인데, 하나님의 형상은 자유를 자유롭게 만끽할 수 있는, 진정한 자유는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가 하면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이런 기도를 하셨어요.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자유가 있으셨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계셨죠. 그분은 다 하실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를 선택해 가셨습니다. 아버지에게 맡겨드리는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가 그에게 있으셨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의 삶이 피어날 수 있는 아름다운 세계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가 누려질 때 가능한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함이 마음껏 누려지는 여러분의 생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내가 나의 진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치장하지 않아도 돼요. 가리지 않아도 돼요.
꾸미지 않아도 돼요. 우리의 많은 날들을 우리는 꾸미는 일에 얼마나 많이 소비하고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과 죄된 모습과 우리의 굴곡진 모습 그대로를 받으시고 수용하시고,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모난 모습 그대로를 내가 그것 위하여 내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피어나기를 바라시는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내가 죽어도, 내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소진시켜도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그리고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두가 죽어도 좋다고 말씀하시고 선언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죽어도 좋다고 인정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내 안에 흐르기만 한다면 우리 이 땅에서 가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총입니다. 혹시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이 있습니까? 혹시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 분이 있습니까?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기까지, 아니 죽음을 넘어서까지 당신의 연약함을 붙들고 계시는 당신을 사랑하는 그 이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 넘치는 한 내 인생은 축복과 영광과 권세의 아름다움이 새겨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같이 찬양하고 같이 우리 노래하고 같이 즐길 때 이 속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끝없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넘쳐 흐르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